캠빌 삿갓타프.
캠빌 삿갓타프 엄청나게 좋습니다. 지금 받자마자 바로 저희 사무실 옥상에 설치를 해봤는데요. 4m짜리입니다. 올리브 색상 4m짜리인데 여자분은 4m짜리를 혼자 들고 다니기는 약간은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받자마자 옥상에 와서 바로 피칭을 했는데 비 오는 날 냄새를 좀 빼기 위해서, 근데 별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. 빼기 위해서 일단은 곧 저거 방수 테스트 할 겸 했는데 생각보다 좋습니다. 물방울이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나요? 상당히 넓어요. 와, 여기서 일단 오늘 하루 종일 설치를 해 놓겠습니다. 이따가 와서 비가 새는지 한번, 지금 여기에는 아직은 비가 한 10분쯤 지났나? 안쪽에는 아직 비가 안 들어옵니다. 생각보다 저는 이게 유튜브에 동영상을 봤을 때 천이 엄청나게 얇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약간 두께감은 있고요. 너무 가성비, 가격 대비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. 가격 대비. 네, 일단은 이따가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릴 거니까 운동을 하고 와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세팅하고 1시간 30분이 지났습니다. 운동하고 왔는데 아까 세팅할 때 그 내부에 비를 좀 맞아서 그 물기였는데 지금은 그 물기조차 다 말랐습니다. 그래서 아직 새 거라서 그런지 방수는 엄청나게 잘 되는 것 같아요. 내부에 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. 가격이 저렴해서 그런지 마감 처리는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가성비는 정말 좋은 캠빌 삿갓타프인 것 같습니다.
제 생각에는 3m짜리를 샀으면 조금 더 실용적이지 않을까. 4m짜리는 경차에는 좀 넣기가 버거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 넣어보지는 않았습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도 옥상에 설치해 놓은 일종의 원두막 타프인데요. 얘가 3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얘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3m짜리로 해도 3인 식구면 딱 좋을 것 같은데 4m짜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높이를 3단계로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저는 제일 낮춰놨습니다. 1단계로 해놨는데, 더 낮출 수 있네. 끝까지 낮출 수도 있는데 한 칸에 꽂아 놓으면, 꽂아 넣어도 성인이 안에서 설 수가 있습니다. 비가 많이 올 때는 이 정도로 낮춰놓고 안에 테이블을 세팅해 놓으면 아무래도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. 바람이 조금 불거나 할 때, 그러면 비를 좀 덜, 비가 들이치는 것을 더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삿갓타프 비 오자마자 오늘 세팅해 봤는데 며칠 더 세팅해 놓을 겁니다. 햇빛이 쨍쨍해서 마를 때까지. 그래서 그동안 혹시 특이사항이 있으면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발 늦은 삿갓타프가 상당히 인기, 캠빌 삿갓타프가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. 얘도 받는데 꽤 시간이 걸렸습니다. 옵션은 아직 받지를 못했어요. 인기가 여름이 다가오니까, 이제 여름이니까 얘가 특히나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상황을 더 지켜보고 제가 더 추가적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